최종 변론에서 위원장님, 이 대목은 상당히 좀 솔깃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앞다투어서 대통령의 최종 변론 내용 중에서 북한 핵과 미사일 기지를 선제 타격하는 킬체인의 핵심인 정찰 자산 예산, 예산 부분 이야기하면 대폭 삭감했습니다.
음.
핵심 전력인 지휘 정찰 사업 예산을 이천이십사 년 대비 사천팔백오십이억 원 감액했고 전술 데이터링크 시스템 성능 개량, 개량 사업은 무려 칠십팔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대통령이 이 부분 상당히 공을 들였어요. 또 우리 국민을 향해 날아오는 미사일을 요격하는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구축도 예산 삭감으로 개발이 중단될 위기입니다. 장거리 함대공 유도탄 사업을 위해 예산 백십구억 오천구백만 원을 책정했는데 구십육 퍼센트를 삭감하고 사억 원만 남겼습니다. 자, 이 대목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이것이 야당이 마치, 어, 윤석열 대통령의 국방 또 간첩 관련되는 사업을 완전히 발목 잡았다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인데요.
저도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 이 정도의 국가 뭐 저기 우리가 예, 방위태세에 문제가 있다. 어? 이걸 해결을 못 한다면 야당이 발목 잡고 예산을 삭감해서 그렇다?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건 국민들한테 호소하는 거잖아요. 그 호소를 비상계엄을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음,
기자회견에서 똑같이 설명하면 돼요. 예? 어? 세상에 저기 어, 간첩들이 어 뭐야 사진 찍어갖고 중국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어가지고 했지만 처벌을 못하는 이런 나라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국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이렇게 호소하는 게 낫지. 그 얘기는 쏙 빼고 갑자기 비상계엄이라고 나는 나는 다 알고 있는데 정말 나라가 위험해. 그러니까 비상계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아.
응? 저는 대,
내용은 공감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수단이 비상계엄인 것은 절대 동의할 수 없다.
아, 절대 동의할 수 없죠. 본인이 이 비, 이런 어, 국가적인 방위 예산이나 방위 문제나 또는 간첩과 관련된 대공 문제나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그걸 대처하고 권한을 준 게 대통령이에요. 본인이 그것을 해결책이 야당의 반대에 의해서 끊임없이 못한다고 하면 국민들에게 호소하든지 어떤 다른 방식으로라도 해결을 생각해야지. 너희가 반국가 세력이 맞네. 야당이라고 하는 것이.
예.
반국가 세력이 맞네. 그러니 얘들을 첫, 척결해야겠다. 반국가 척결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포고문 담화문에서 계엄 담화문에서 발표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네.
잊어버리셨습니까? 안 잊어버렸어요. 그 당시에 대국민 호소를 위해서 비상계엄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다.
음.
어? 정말 이 어려운 난국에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제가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담화문을 발표하셨죠.
아하. 비상계엄 선포문의 내용에는 경고용이라는 그 어떤 의미도 들어가 있지 않았다.
호소도 아니었습니다. 예.
자,
저는 그래서 이, 이 내용들을 보면서 아, 이분이 이미 이천사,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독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어, 용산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난 어, 함 위원장은 그때부터 말렸다.
네.
네, 오늘 단독으로 뉴스엔진이 어, 전달드립니다.